할렐루야. 네, 반갑습니다. 오늘 이 거룩한 주님의 날, 이 좋은 날 주의 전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자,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반갑습니다. 잘 될 겁니다. 네, 오늘 축도 끝나고 우리 곽경 권사님 백순잔치 잘 될 겁니다. 또 점심 맛있게 드시고 당산 생태공원 야유회 잘 될 겁니다. 또 무엇보다도 오일오 충청연회 전도 컨퍼런스 대회 잘 될 겁니다. 네, 특별히 이 오월 가정의 날에 여러분 자녀들 또 부모님들 손자 손녀들 하는 모든 일들이 주 안에서 잘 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저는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요, 오늘 요셉을 통해 같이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어머님의 은혜, 아버지의 은혜, 어버이의 은혜를 말로 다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부르면 부를수록 너무 감사해서 고개가 숙여지는 그 이름, 어머니, 아버지. 성경에 보면은 정말 효도를 잘했던 사람이 있지요. 바로 요셉입니다. 저는 이 요셉을 통해서 같이 오늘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자, 이 요셉은 열일곱 살 때 형들한테 팔려가지고 애굽의 노예로 끌려갑니다. 보디발 장군의 집에 가서 거기서 노예 생활을 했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복을 주셨는데, 근데 그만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힙니다. 대략 한 십 년 정도 감옥 생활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기가 막힌 은혜로 서른 살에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결혼하고 나서 서른한 살 때부터 서른일곱 살까지 이제 이 중동 전 지역에 풍년이 내립니다. 칠 년 동안 요셉이 뭐 했냐? 모든 곡식들을 다 저장해. 애굽 전 지역에 저장 창고를 만들어 놓고 마치 바다의 모래처럼 많은 곡식들을 잘 저축했습니다. 그리고 서른여덟 살 때부터 드디어 흉년이 시작이 됩니다. 오늘 본문은 서른아홉 살 흉년 이 년째 애굽에 다시 내려온 형들을 만나서 자기의 신분을 밝히는 내용인데요. 자, 오늘 저는 요셉의 효도라는 제목을 정했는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부모님께 어떻게 효도를 해야 할지 요셉을 통해 함께 도전을 받고 풍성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셉의 효도 첫 번째, 요셉은 아버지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렸다. 이십칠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또 요셉이 자기들에게 부탁한 모든 말로
그에게 말하매 그들의 아버지 야곱은 요셉이 자기를 팔려고 보낸 수레를 보고서야 기운이 소생한지라.
아멘. 여러분, 효도가 뭡니까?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거예요. 요셉이 형들에게 말합니다. 형님들, 이십이 년 전에 죽었다고 생각했던 이 아들이 살아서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속히 올라가셔서 내 아버지에게 이 기쁜 소식을 전해 주십시오. 여러분, 이십이 년 전에 죽었던 아들이 다시 살아있습니다. 이거야말로 아버지에게 더 큰 기쁨이 어디 있겠어요? 아마 이 야곱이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요셉이 처음 태어났을 때 라헬을 통해서 요셉을 안았을 때 그 기쁨처럼 죽었던 아들이 다시 살아났다. 이거야말로 아버지를 기쁘게 할 건 없지요. 그래서 오늘 이십칠 절 마지막에 보니까 그 수레를 보고 나서 기운이 소생한지라. 기운이 소생해. 지금 야곱의 나이가 몇 살이냐? 백삼십 살입니다. 기운이 완전히 빠질 나이지요. 그런데 이십이 년 전 죽었다고 생각했던 아들이 살아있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들었을 때 기운이 소생한지라. 할렐루야. 여러분, 효도가 뭐 특별한 게 있나요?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게 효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잠언서 십 장 일 절에 말하기를 솔로몬의 잠언이라 아비를 기쁘게 하거니와 미련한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니라. 자, 그리고 이십삼 장 이십오 절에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부모님을 기쁘게 하고 즐겁게 하는 게 바로 효도인 줄로 믿습니다. 학생들이 공부를 한다면 게임을 좀 줄이고 공부를 더하면 부모님이 기뻐하실 거예요. 또 지금 혼자 있는 우리 아들이라면 짝을 찾아서 장가 시집을 가서 가정을 이루면 부모님이 기뻐하실 것이고, 또 이제 가정을 이루고 있는 자녀라면 아들, 딸 잘 낳고 오손도손 재미있게 살면 그것이 부모에게 기쁨이 될 것이고, 또 무엇보다도 우리 자녀들이 신앙생활을 잘하면 부모님이 제일 기뻐하는 줄 믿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에 보면 다윗이 등장하는데, 다윗이 이때 나이가 열일곱 살 소년입니다.
아버지 이새가 다윗을 불러서 말합니다. 막내야, 내 형들이 지금 군대에 가 있으니까 이 볶은 곡식과 떡을 가지고 형들에게 가서 잘 있나 안부를 좀 살펴보고 와라. 여러분, 지금 다윗은 여덟 번째 아들 중에 막내고요. 첫째, 둘째, 셋째가 지금 군대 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아버지가 막내에게 심부름을 시킨 거예요. 저 같았으면, 아니 아버지 넷째 형, 다섯째, 여섯째, 일곱째 형도 있는데 왜 저를 보내요? 아, 저 싫고 저 좀 넷째 형 보내세요 라고 말할 수도 있지. 그런데 이 다윗은 아버지한테 아무 얘기도 안 하고요. 예, 알겠습니다. 제가 다녀오겠습니다. 아버지를 기쁘게 해드리기 위해서요, 거절하지 않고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아버지 말씀에 순종해서 간 그 길이 나중에는 골리앗을 이기게 하시고 나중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셨다. 할렐루야. 여러분, 부모님을 기쁘게 드리는 게 바로 효도의 기본이 되는 줄 믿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도에 있었던 아주 감동적인 기사를 제가 소개합니다. 이 친구는 미국 네바다주에 살고 있는 이천십구 년도 열세 살 윌리엄 라빌로라고 하는 소년인데요. 이 어머니는 싱글맘이에요. 세 명의 남매를 키우고 있는데, 근데 이 라빌로가 이렇게 엄마를 보면서요, 이제 직장에 출퇴근하는데 자가용이 없어가지고, 이 미국은 땅이 넓어서 자가용이 없으면 생활하기가 어렵습니다. 자가용 없이 출퇴근하는 엄마를 보면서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머니에게 자가용을 사드려야 되겠다. 열세 살짜리가 다 철들었지 뭐. 그래서 벼룩시장을 쳐다보다 보니까 마침 아주 저렴한 가격에 중고차가 나온 거예요. 그래 전화를 걸어서, 저는 돈도 없고 열세 살이라 저는 제가 가장 아끼는 게임기가 있는데 그 게임기하고 요 중고차하고 좀 바꿨으면 좋겠습니다. 그랬더니 그건 안 되겠는데? 아니 아무리 그래도 게임기가 비싸도 중고차하고는 게임이 안 되지요. 그랬더니 이제 라빌로가 그러면 그거 다른 사람한테 팔지 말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심부름에서 용돈도 받고 또 남의 집 잔디도 깎아서 제가 이제 용돈을 벌 테니까 기다려주세요. 아, 그래가지고 정말 잔디 깎고 심부름에서 이제 번 돈하고 자기가 소중히 여기는 게임기하고 그래가지고 나중에 이 중고차를 구입했습니다. 할렐루야. 예. 그 내가 이렇게 유심히 보니까 중고차가 많이 낡았어.
우리 소나타도 한 십오 년 됐는데 그 정도 이상 된 많이 낡은 차인데요. 아, 그래도 어쨌든 이 게임기하고 또 자기 번 돈하고 바꿔가지고 중고차를 구입해서 어머니한테 선물로 드렸습니다. 야, 이 어머니가 얼마나 기쁘셨을까. 여러분, 효도가 뭡니까? 부모님을 기쁘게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부모님을 기쁘게 하는 지혜로운 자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요셉은 아버지를 봉양했습니다. 십일 절 읽어봅니다. 흉년이 아직 다섯 해가 있으니 내가 거기서 아버지를 봉양하리이다
아버지와 아버지의 가족과 아버지 집에 속한 모든 사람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겠나이다 하더라고 전하소서. 아멘. 자, 요셉이 아버지를 봉양하겠습니다. 여러분, 봉양이 뭡니까? 부모님이 어떻게 사시는지 잘 보고 불편함이 없도록 구체적으로 보살펴 드리는 게 봉양이에요. 지금 시기적으로 언제라고 그랬어요? 흉년 이 년째입니다. 각 가정에 먹을 것이 다 떨어져 가지고 중동 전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곡식을 구하러 애굽으로 오는 시기입니다. 앞으로 흉년이 오 년이나 더 남았어요. 기경도 못할 만큼 아주 흉측한 흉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 아버지께서 식사는 잘 하시는지, 혹시 곡식이 없어서 굶고 계시는지 않는지 걱정이 되는 거예요. 아버지, 이제 앞으로 오 년도 더 남았으니까 애굽으로 내려오세요. 제가 아버지를 잘 모시겠습니다. 아버지뿐만 아니고 아버지에게 속한 모든 자녀들, 손자, 손녀들도 제가 잘 모실 테니까 이 애굽으로 내려오십시오. 제가 아버지를 봉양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봉양이 뭡니까? 아버님, 어머님의 삶을 구체적으로 보살피는 게 그게 봉양이거든요. 요셉은 어떻게 아버지를 봉양했느냐? 아버님이 불편함이 없도록 아버님을 구체적으로 보살펴 드린 줄 믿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봉양이라고 해서 내가 사는 집에 부모님을 모시고 같이 사는 것을 의미하는 건 아니에요. 지금 요셉이 부모님을 모시고 와서 같이 산 건 아닙니다. 근처 가까운 곳에 자리를 잡게 하고 아마 아침 저녁으로 가면서 아마 부모님을 찾아뵀을 거예요.
요즘은 좋은 시설들이 많이 있지요. 뭐 실버타운, 또 요양원, 요양병원 같은 좋은 전문 병원들이 있어서 보다 더 부모님들을 안전하고 보다 더 유익하게 모실 수 있어서 좋습니다. 그런데 우리 부모님들은 자녀들이 나를 요양원, 요양병원으로 보내면 마치 자식들이 나를 버린 것처럼 생각하는데 절대 아닙니다. 제가 가봐서 보는데요, 아주 전문 요양보호사들이 어르신들을 잘 케어를 하고요. 또 우리가 집에서 혼자 그냥 누워있는 것보다 이렇게 전문 요양원에 가면 훨씬 많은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가지고 좋은 경험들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인천에서 목회할 때 어떤 어르신이 교회에 처음 나오셨는데 심방을 갔더니 곧바로 뉴서울 아파트 십삼 평에 사시더라고. 소형 아파트. 그래서 내가 물어봤더니 근처에 따님이 계신데 시골에 있는 엄마를 모시려고 소형 아파트로 모셨다가 이 딸이 아침 저녁으로 와서 봉양하고 있더라고요. 그래, 우리가 부모님을 봉양하는 건 각자의 형편에 맞게 지혜롭게 잘 모시면 됩니다. 저도 이제 칠십이 돼서 은퇴하면은 우리 사모님하고 오손도손 재밌게 한 십여 년 살다가 그리고 내가 자동으로 요양병원에 들어가려고 그래. 요양원에 실버타운에 가려고 하는데 거기 가가지고 또 어떤 경험을 할지 벌써부터 설렙니다. 예? 절대 여러분 자식들이 버리는 거 아니에요. 어? 물론 가끔 가다가 고약한 요양보호사도 가끔 등장하는데 대부분의 요양사들이요 정말 부모님을 모시듯 잘 모시고 있습니다. 예. 제 어머님은 올해로 만 팔십이 되셨는데요. 보면은 혈압 있죠, 당뇨 있죠, 비만하시지요. 거기다가 또 목 디스크, 허리 디스크, 하여튼간 걸어다니는 종합병원이에요. 없는 병이 없어. 다 갖고 계셔. 그래서 온몸이 다 고장이 나셨는데 그래도 감사한 건 살아있는 기관이 있어. 어디냐? 입입니다. 입은 살았는데 얼마나 잘 드시는지 나보다 더 잘 드시더라고. 아주 식욕이 좋으시고. 그래가지고 요즘은 또 다이어트까지 하시고 계세요. 너무 잘 드셔가지고. 또 말씀도 아주 잘하세요. 늘 토요일마다 제가 주보 접으면서 대화를 하는데 어제도 전화를 걸었습니다. 어머니 어떻게 한 주간 잘 지내셨지요? 뭐 특별한 거 없지요? 아이, 그럼 뭐 다 그렇지 뭐, 뭐 특별히 할 말이 있나 하고 얘기하는데 일단 이야기 보따리가 열리면 한 시간 동안 술술술술술술술 할 얘기도 없는데 한 시간은 기본이요, 기본.
그래, 입이라도 살아서 말씀하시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할렐루야. 요즘 우리 자녀들은 결혼도 잘 안 하거니와 결혼하고 나면 자식도 잘 안 낳습니다. 나도 딱 한 명밖에 안 낳습니다. 그래서 자식들 키울 때 호기심이 하여튼간 자식 위해서라면 모든 것을 다 갖다 부어도 아깝지 않을 만큼 그렇게 희생하는데, 사실 자식보다 부모님이 더 중요한 거예요. 내가 부모님한테 정성을 다하면 자식들이 내가 하는 모습을 보고 나중에 내가 늙었을 때 나한테도 봉양을 잘합니다. 그런데 내가 자식들은 끔찍이 위하고 부모님을 푸대접하면 자식들이 그거 보고 그대로 배우는 거예요. 아, 부모님이 늙으면 푸대접하는구나 하고 내가 나중에 그 대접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부모님을 잘 대접하면 할수록 자녀들이 보고 그대로 배우는 줄 믿습니다. 레위기 십구 장 삼 절에 말합니다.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아멘. 여러분, 경외라는 단어는 누구한테 쓰는 단어라고요? 하나님한테 쓰는 거예요. 이거는 사람한테 쓰는 단어가 아니고 하나님한테 쓰는 단어를 지금 성경에서 부모에게 사용하는 거예요. 어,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섬기듯 부모님을 경외하라 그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효도가 뭐냐? 부모님을 봉양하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불편한 것이 없도록 잘 봉양하는 지혜로운 자녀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요셉의 효도 세 번째, 요셉은 효도를 잘해서 영화를 누렸다. 십삼 절 읽어봅니다. 당신들은 내가 애굽에서 누리는
당신들이 보는 내 것을 다 내 아버지께 하리라. 속히 보시고 내려오소서.
내려오소서 하며. 아멘. 여러분, 우리가 부모님께 효도를 잘하면 부모님께서 내 삶을 축복하시고 하는 모든 일들이 형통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은 그렇게 생각하는 분도 계세요. 아이고, 이 오월달 자녀들에게 선물 주고 부모님 용돈 주고 부모님 찾아뵙고 그러다가 등골이 휘면 어떻게 되냐고 걱정하는 분이 계신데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왜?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거든. 내 부모를 공경하면 어떤 일이 벌어진다고요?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우리가 부모님을 잘 공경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을 주시는 거예요.
잘 되는 복을 주십니다. 여러분, 효도를 잘하는 사람이 하나님한테 복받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효도를 잘한다는 말은 순종한다는 말이에요. 내가 부모님 앞에 순종하면은 순종하는 마음이 다 몸에 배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직장에 가도요, 상사의 말에 잘 순종하고요, 교회에 오면은 목사님 말에 순종하고요, 어디를 가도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사랑받습니다. 그래서 부모님한테 공경하고 부모님한테 효도를 잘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거예요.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부모를 공경하지 아니하고 푸대접하면 그런 사람은 하나님께서 싫어합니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이 치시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요셉은 효도를 잘해가지고 이렇게 부귀영화를 누렸는데 아주 폐륜아가 한 명 있어요. 그 사람 누구냐? 다윗의 아들 압살롬. 이 압살롬은 아버지를 죽이겠다고 칼을 들고 쳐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부랴부랴 도망을 치는데 도망치는 그 모습이 너무 딱해요. 맨발로 울면서 머리를 풀어헤치고 도망을 갑니다. 여러분, 그렇게 도망가는 이 아버지 다윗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지. 그 아들 자식 키운 거 누구 때문이에요? 아버지 때문이잖아요. 자식 잘못 키워놨는데 누구한테 가서 붙들고 하소연합니까? 이 압살롬이라고 하는 아들은 아버지의 눈에 피눈물을 나게 한 아들이요. 어? 폐륜합니다. 요셉은 아버지를 잘 봉양해서 아버지를 기쁘게 했는데 압살롬은 아버지의 눈에 피눈물을 나게. 나중에 어떻게 됐습니까? 처참하게 죽음을 맞이합니다. 성경에서는요, 분명히 말합니다. 이십칠 장 십육 절, 그의 부모를 경홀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저주를 받는다는 거예요. 저주를. 그리고 잠언에 보니까 더 무서운 말이 있습니다. 삼십 장 십칠 절, 아비를 조롱하며 어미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는
싫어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히리라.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히리라. 누가요?
불순종하는 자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요셉처럼 부모님을 잘 모시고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큰 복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여러분에게 아주 멋진 이야기를 하나 소개합니다. 지금으로부터 한 백오십여 년 전 미국 어느 고등학교 졸업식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미국에서는요, 지금도 아마 그럴 거예요. 아주 좋은 전통이 하나 있는데, 수석 졸업자에게 대통령의 이름이 새겨진 메달을 수여하고 그 수석, 수석 졸업자 학생이 많은 학생들 앞에서 연설을 합니다. 그래, 그 연설자가 이제 앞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수석 졸업자가 이제 메달을 수여받고요. 그리고 이제 연설을 하는데, 연설을 하, 하기도 전에 단상에서 내려와가지고 쭉 걸어가는 거예요. 그리고는 맨 뒤에 앉은 어떤 허름한 옷을 입은 어머니에게 그 메달을 걸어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단상에 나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메달은 제 것이 아니고 제 어머니의 것입니다. 어머니가 아니었더라면 저는 지금 이 자리에 설 수 없었을 것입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어머니의 희생과 사랑으로 제가 이렇게 수석으로 졸업하게 되었습니다. 이 주인공이 누구냐? 바로 미국 이십팔 대 대통령 우드로 윌슨 대통령입니다. 이 윌슨이 대통령이 돼가지고요, 이런 말을 했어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모든 어머니는 위대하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윌슨 대통령이 천구백십사 년 오월 둘째 주일을 어버이 주일로 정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천구백오십육 년도 오월 팔일을 어머니의 날로 정했다가 계속해서 이제 경로 효친의 사상을 이어오다가 이제 아버지는 뭐냐? 이제 아버지에 대한 얘기가 이제 대두가 되면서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이 어머니의 날을 어버이날로 정하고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슈곡교회는 제가 이렇게 보면 효도를 하실 분들보다 효도를 받으실 분들이 더 많아요. 예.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은 자녀들이 다 축복받기를 원하십니까?
이제 내가 받은 축복 자녀들이 더 받기를 바랍니다. 자녀들이 축복을 받으려면 부모님들이 좀 도와줘야 돼. 어떻게 도와주느냐? 우리 부모님들 아픈 데가 있잖아요. 그러면 득달같이 전화 걸어서 야, 내가 지금 어디가 아프니까 빨리 와서 나를 모시고 병원에 데리고 가라. 자녀들로 하여금 부모님을 효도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는 게 그게 자녀 복받는 비결입니다. 또 이제 이런 감기 몸살 같은 이런 작은 병은 뭐 직접 모시고 오고 어려우니까 어 그래 네가 오려면 시간이 걸리니까 그냥 송금만 해. 그러면 내가 병원비로 쓸게. 또 이제 티비 보시다가 뭐 먹고 싶은 게 있잖아요. 그러면 또 전화 걸어서 야 지금 티비에 뭐 고기 나오고 있으니까 이거 주문해서 택배로 일로 보내라. 할렐루야. 이게 자녀들이 복받는 비결이에요. 어떤 주부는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이 오월달을 뺐으면 좋겠대. 왜? 지출이 많이 나가서. 그런데 이건 잘못된 생각이에요. 오월달은 내 주머니에서 돈은 조금 나갈지 몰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 들어오는 달입니다. 또 어떤 주부는 이런 말도 합니다. 오월달은 가정의 달이 아니고 가난의 달이래. 돈이 많이 나가서. 잘못된 생각입니다. 오월달은 축복의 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부모님을 축복하시고 또 우리 선생님도 축복하시고 부부들도 축복하고 무엇보다 오월 이십사일이 뭐예요? 웨슬리 회심주일이에요. 감리교인들이 축복받는 달이에요. 이 오월달 우리 시곡교회 모든 가정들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축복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